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러브9입니다. 오늘도 테슬라가 또 한 건 터뜨렸어요. 이번엔 정말 예상 못한 곳에서 폭탄급 소식이 터졌는데요. 바로 중국이에요. 테슬라가 중국에서 모델Y 실내를 완전히 업그레이드 해버렸거든요. 그것도 아주 조용하게 몰래 몰래요. 근데 이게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사실상 모든 모델Y 라인업을 고급 버전으로 통일시키는 엄청난 변화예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테슬라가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이게 우리나라랑 유럽, 북미에는 언제 올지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테슬라 관련 최신 소식 절대 안 놓치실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번 소식은 2026년 1월 6일, 그러니까 정말 며칠 전에 나온 따끈따끈한 소식인데요. 나로 테슬라의 피라는 매체에서 카란싱이라는 기자가 처음 보도했어요. 테슬라가 중국에서 모델Y 스탠다드 모델이랑 프리미엄 모델에 기존에는 고급 버전인 모델Y L이랑 퍼포먼스 모델에만 들어가던 기능들을 추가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까지는 싼 모델 사면 실내가 좀 초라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제일 싼 모델 사도 최고급 모델이랑 똑같은 실내를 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테슬라가 지금 뭘 하고 있냐면요. 모든 모델Y 라인업의 실내를 표준화시키고 있어요. 스탠다드, 프리미엄, 퍼포먼스, 그리고 휠베이스가 긴 모델까지 전부요. 이게 왜 대단하냐면 보통 자동차 회사들은 싼 차랑 비싼 차를 확실하게 차별화하잖아요. 근데 테슬라는 정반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모든 고객한테 똑같이 프리미엄한 경험을 주겠다는 거죠. 이 움직임이 언제부터 시작됐냐면요. 사실 작년에 모델Y L, 그러니까 long wheelbase 버전이 나오면서부터예요. 모델Y L이 출시됐을 때 테슬라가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세웠거든요. 업그레이드된 소재의 기능성까지 확 끌어올린 거예요. 그때 사람들이 와, 이게 진짜 테슬라 프리미엄이구나 하고 감탄했는데, 근데 문제는 그게 비싼 모델에만 들어갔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 모델 산 사람들은 좀 아쉬워했어요. 근데 이제 테슬라가 그 아쉬움을 완전히 날려버린 거예요. 지금 테슬라가 하고 있는 건요, 그 고급 기능들을 저렴한 버전으로 쭉쭉 내려보내고 있는
거예요. Trickle down 효과라고 하죠. 이렇게 되면 중국에서 제일 저렴한 후륜구동 베이스 모델을 사는 사람도 시각적으로는 제일 비싼 트림이랑 완전히 똑같은 실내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시겠어요? 테슬라의 프리미엄 느낌이랑 디자인 철학을 모든 고객한테 똑같이 전달하겠다는 거거든요. 자, 그럼 구체적으로 뭐가 바뀌었는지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가장 눈에 확 띄는 변화는 바로 헤드라이너예요. 헤드라이너가 뭐냐면요, 차 천장에 붙어있는 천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몇 년 동안 테슬라 entry level trim에는 밝은 회색 천이 기본으로 들어갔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였냐면요, 오너들이 계속 불만을 제기했어요. 이 회색 천 때문에 실내가 훨씬 덜 프리미엄해 보인다고요. 반대로 퍼포먼스 버전에 들어가는 블랙 알칸타라 스타일 천은 엄청 인기가 많았어요. 사람들이 얼마나 좋아했냐면요, long range 모델 산 사람들이 돈 더 들여서 직접 블랙 헤드라이너로 교체하는 경우가 정말 많았거든요. 애프터마켓에서 따로 작업을 맡기는 거죠. 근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테슬라가 모든 모델 Y에 블랙 헤드라이너를 기본으로 넣어주거든요. 밝은 회색 헤드라이너는 이제 공식적으로 역사 속으로 사라진 거예요. 이게 단순히 색깔만 바뀐 게 아니에요. 이건 테슬라의 미학이랑 제조 과정을 모두 단순화시키는 전략적 선택이거든요. 부품 종류를 줄이면 생산도 쉬워지고 재고 관리도 편해지고 비용도 절감되잖아요. 게다가 실내가 훨씬 프리미엄하게 느껴지니까 고객 만족도도 올라가는 거죠. 일석이조, 아니 일석삼조네요. 자, 그 다음으로 더 중요한 업그레이드가 있어요. 바로 센터 디스플레이예요. 테슬라가 차량의 중앙 디스플레이를 모델 Y LE랑 퍼포먼스 모델 수준으로 업그레이드 했거든요. 기존에 스탠다드랑 프리미엄 모델에 들어가던 화면 크기가 15.4인치였는데 이제 16인치로 커진 거예요. 어떤 분들은 겨우 0.6인치 차이인데 뭐가 대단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훨씬 큰 차이예요. 화면 면적으로 따지면 약 3제곱인치가 더 늘어나는 건데 이게 면적 증가율로 따지면 2.63% 증가해요. 근데 이건 진짜 시작에 불과해요. 진짜 중요한 건 새로운 디스플레이가 기존 디스플레이보다 베젤이 훨씬 얇고 명암비가 높고 해상도도 높다는 거예요. 베젤이 얇아졌다는 건 화면 테두리가 좁아져서 실제로 보이는 화면이 훨씬 넓어 보인다
는 거거든요. 명암비가 높으면 색이 더 선명하고 깊게 보이고요. 여기에 해상도까지 높아졌으니 완전 고화질이 되는 거죠. 자, 구체적인 스펙 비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옛날 디스플레이는 크기가 15.4인치였고 새로운 디스플레이는 16인치예요. 해상도를 보면요. 옛날 건 1920 곱하기 1200이었어요. 이게 뭐냐면 1080p보다 살짝 높은 해상도예요. 근데 새로운 디스플레이는 2560 곱하기 1440이에요. 이건 QHD 해상도라고 부르는 건데 훨씬 더 선명하다는 거죠. 화면 비율도 달라졌어요. 기존에는 16대 10 비율이었는데 새로운 건 16대 9 비율이에요. 우리가 보통 영화나 유튜브 볼 때 쓰는 와이드 스크린 비율이죠. 디스플레이 높이는 13.6인치에서 13.95인치로 늘어났어요. 반대로 폭은 8.16인치에서 7.84인치로 살짝 줄었고요. 전체 화면 면적은 106.59제곱인치에서 109.39제곱인치로 증가했어요.
이게 실제로 어떤 차이를 만드냐면요. 차 안에서 내비게이션 보거나 유튜브 보거나 각종 기능 조작할 때 훨씬 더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게 되는 거예요. 베젤이 얇아지고 화면이 커지면 정말 고급차에 앉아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모든 모델 Y가 아마 미래의 모델 3까지도 같은 디스플레이를 공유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실 부분. 그래서 이게 언제 유럽이랑 북미, 그리고 우리나라에 올까요? 맞죠? <laughs> 지금 당장은 이 변화들이 상하이 기가팩토리에서 생산되는 차량에만 적용되고 있어요. 근데요, 이게 오래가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테슬라는 보통 제조 변화를 상하이에서 먼저 시작하거든요. 왜 상하이에서 먼저 시작하냐고요? 상하이 공장이 상대적으로 새롭고 중국 현지 공급망이 엄청 민첩하고 빠르거든요. 새로운 부품이나 공정을 테스트하기에 최적의 환경인 거죠. 그래서 테슬라는 항상 상하이에서 뭔가를 먼저 시도해보고 잘 되면 그걸 독일 베를린 기가팩토리랑 미국 텍사스 기가팩토리로 확산시키는 전략을 써왔어요. 그리고 여기 중요한 힌트가 하나 더 있어요. 최근에 모델Y L이 유럽 차량 등록 당국에 등록됐다는 소식이 있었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테슬라가 유럽에도 롱 휠베이스 모델을 출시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그에 맞춰서 다른 모델들도 실내 업그레이드를 받을 가능성이 엄청 높은 거죠. 테슬라가 공급망 효율성에 얼마나 집착하는 회사인지 아시잖아요. 일론 머스크가 늘 강조하는 게 생산 효율이랑 비용 절감이에요. 지금 테슬라 입장에서 생각해보면요. 옛날 헤드라이너랑 디스플레이 재고가 점점 떨어지고 있을 거예요. 그럼 새로 주문해야 하는데 여러 종류의 부품을 소량씩 주문하는 것보다 한 가지 부품을 대량으로 주문하는 게 훨씬 싸게 먹히거든요. 그래서 테슬라는 옛날 부품 재고가 바닥나는 시점에 맞춰서 전 세계 공장을 새로운 디자인으로 통일시킬 가능성이 엄청 높아요. 이렇게 하면 부품 주문량이 늘어나니까 협상력도 생기고 가격도 낮출 수 있고 재고 관리도 훨씬 쉬워지는 거죠. 물량 가격 효과랑 공급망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거예요. 실제로 테슬라가 이런 식으로 변화를 전파시킨 사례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새로운 배터리 기술이나 제조 공정, 심지어 디자인 변경까지도 항상 상하이에서 시작해서 몇 개월 후에 다른 공장으로 퍼져나갔거든요. 이번에도 똑같은 패턴을 따를 가능성이 정말 크죠. 그럼 구체적으로 언제쯤 우리가 이 업그레이드된 모델 Y를 볼 수 있을까요? 물론 테슬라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건 없지만요. 보통 상하이에서 시작된 변화가 다른 지역으로 퍼지는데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빠르면 2026년 상반기, 늦어도 하반기에는 유럽이랑 북미에서도 이 업그레이드된 모델 Y를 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재미있는 건요. 테슬라가 이런 변화를 발표하는 방식이에요. 보통 다른 자동차 회사들은 신형 모델 출시! 이러면서 엄청 요란하게 마케팅하잖아요. <laughs> 근데 테슬라는 완전 조용히 몰래 업그레이드를 적용해버려요. 그래서 이런 변화들이 자동차 전문 매체나 팬들한테 먼저 발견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번에도 나르 테슬라의 피라는 곳에서 먼저 포착한 거고요. 이게 테슬라의 전략인 것 같아요. 계속 조용히 개선하고 발전시키면서 고객들이 "어? 이거 언제 바뀐 거야?" 하고 놀라게 만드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애플이랑 비슷한 방식이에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처럼 하드웨어도 계속 업데이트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업그레이드가 테슬라의 장기적인 비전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일론 머스크가 늘 말하는 게 전기차를 모두를 위한 차로 만들겠다는 거잖아요. 단순히 가격을 낮추는 것만이 아니라 저렴한 모델을 사는 사람도 프리미엄한 경험을 할 수 있게 만들겠다는 거죠. 이게 진짜 민주화예요. 럭셔리의 민주화. 생각해보면 정말 획기적인 일이에요. 기존 자동차 산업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거든요.
벤츠 C클래스 사면 S클래스랑 실내가 완전 다르잖아요. BMW 7 시리즈랑 7 시리즈도 확연히 차이 나고요. 근데 테슬라는 우리 차는 어떤 모델을 사든 다 똑같이 좋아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테슬라의 제조 철학하고도 연결되는데요. 테슬라는 부품 종류를 최소화하려고 엄청 노력해요. 부품이 적을수록 생산도 쉽고 재고 관리도 편하고 고장날 일도 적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모든 모델에 같은 부품을 쓰려고 하는 거죠. 이번 헤드라이너랑 디스플레이 통일도 그런 전략의 일환이에요. 그리고 이건 중고차 시장에도 영향을 줄 거예요. 지금까지는 저 차는 회색 헤드라이너니까 베이스 모델이네, 이렇게 구분할 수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실내만 봐서는 어떤 트림인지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중고차 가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베이스 모델도 고급 모델처럼 보이니까요. 그리고 테슬라 오너들한테도 좋은 소식이에요. 이미 옛날 버전 산 사람들은 좀 아쉬울 수 있지만 테슬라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계속 새로운 기능을 추가해 주잖아요. 하드웨어는 바꿀 수 없어도 소프트웨어로 계속 개선되는 경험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다음에 차를 바꿀 때는 당연히 더 좋은 버전을 받게 되는 거고요. 중국 시장 얘기를 좀 더 해볼게요. 중국은 테슬라한테 엄청 중요한 시장이에요. 상하이 공장이 테슬라의 가장 큰 생산기지 중 하나이고 중국 내수 시장도 엄청나게 크거든요. 근데 중국에는 BYD 같은 강력한 로컬 경쟁자들이 있어요. 이 회사들이 가성비도 좋고 품질도 점점 좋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테슬라 입장에서는 프리미엄 이미지를 계속 유지하면서도 가격 경쟁력을 갖춰야 하는 상황이에요. 이번 업그레이드가 그런 전략의 일환일 수 있어요.
같은 가격이면 더 좋은 걸 주는 거죠. 그럼 소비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테슬라를 선택할 이유가 더 많아지잖아요. 자, 정리해 볼게요. 테슬라가 중국에서 모델 Y에 엄청난 실내 업그레이드를 적용했어요. 블랙 헤드라이너랑 16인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가 이제 모든 trim에 기본으로 들어가요. 기존에는 15.4인치였던 화면이 16인치로 커지면서 1920 곱하기 1200 해상도가 2560 곱하기 1440 QHD 해상도로 업그레이드 됐어요. 베젤도 얇아지고 명암비도 높아졌죠. 회색 헤드라이너는 완전히 사라지고 모든 차에 블랙 알칸타라 스타일 헤드라이너가 들어가요. 이건 제조 과정을 단순화하면서도 프리미엄
느낌을 극대화하는 전략이에요. 스탠다드 모델을 사든 퍼포먼스 모델을 사든 실내 경험은 똑같아지는 거죠.
이 변화는 작년에 출시된 모델 Y L의 고급 사양을 모든 모델로 확대하는 움직임이에요. 테슬라는 공급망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부품을 표준화해서 비용을 절감하면서도 고객 경험은 업그레이드하는 일석이조 전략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변화는 유럽이랑 북미로도 곧 확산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모델 Y L이 유럽 등록 당국에 등록됐다는 소식도 있고 테슬라가 항상 상하이에서 시작해서 다른 지역으로 퍼뜨리는 패턴을 보여왔으니까요. 빠르면 몇 개월 안에 전 세계 모든 모델 Y가 이 업그레이드를 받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테슬라가 정말 조용하지만 강력한 한 방을 날렸죠? 아이러브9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테슬라 관련 최신 소식들 계속 빠르게 전해드릴게요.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남겨주세요. 이 업그레이드가 한국에 언제쯤 올 것 같으신지, 그리고 다음에 모델 Y 사신다면 어떤 trim 선택하실 건지 궁금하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